오늘 2021년 5월 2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을 교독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을 이렇게 기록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이렇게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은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시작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받는 그 제자인 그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된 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켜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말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로고스와 레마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로고스로 되어 있습니다. 로고스라고 예수님을, 말씀이신 예수님을 로고스라고 표현한 것은 그 예수님 안에는 신성과 또 예수님은 인성을 갖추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하신 사람으로 오신 그분을 지금 로고스라는 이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도 함께 계셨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가 일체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그러나 한 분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하나님이 사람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말씀이 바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가 일체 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성자 하나님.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니라. 이 성자 하나님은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만물을 만드신 분이 창조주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어요. 우리는 목숨을 가지고 있지만 생명은 없어요. 예수님만이 생명을 주려고 그 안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안에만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은 생명을 가지고 오셨어요. 생명을 주러 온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귀한 그리스도 구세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이에요. 영적인 존재예요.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고 사람도 하나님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만드셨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라고 말씀하셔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형상은 바로 성자 예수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고린도후서 4장 4절, 히브리서 1장 4절, 또 에베소서 1장, 그리고 여러 군데서 빌립보서 2장 6절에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세요. 진짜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세요. 그리고 그는 진짜 사람이세요.
그분은 로고스라는 그 단어에는 하나님의 신성과 인간의 인성을 함께 갖고 있는 분을 지금 로고스라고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성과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사람이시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필요한 분이잖아요. 그분이 오셔야 우리가 사니까요.
아멘.
그 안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잖아요. 이 생명은 사람들이 빛이라. 이 빛은 태양빛이 아니에요. 진짜 빛이라는 겁니다. 참빛이라는 겁니다. 진짜 빛. 생명을 주는 빛이에요. 영원한 빛이에요. 하늘나라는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성령이 영원토록 함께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곳에 가면 하늘나라에는 다시는 암이 없다는 겁니다. 다시는 죽음이 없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는 아픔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눈물이 없다는 겁니다. 그곳은 항상 즐겁고 기쁜 곳이에요. 그리고 죽음이 없어요. 밤이 없어요. 마귀가 없어요. 사단, 마귀, 귀신들이 없어요. 우리를 속이는 게 없어요. 우리를 괴롭히는 게 없어요. 그곳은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은 하나님의 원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마귀예요. 사단, 그는 반역자라는 뜻이에요. 마귀, 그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놨어요. 그가 바로 하나님을 대적했고 우리를 속여서 죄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마귀는 심판하시고 우리는 다시 하늘로 데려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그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잖아요. 이렇게 된 것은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눈 뜨고 보라는 겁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임마누엘, 그 뜻을 번역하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요, 그거를 믿으면 우리가 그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가 한 분이신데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러잖아요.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분이에요. 예수님이 귀한 분이에요.
아멘.
사람은 떡을 먹어서 사는 게 아니고 떡도 먹어야 되지만 떡은 영원한 생명을 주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진짜 떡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생명을 주는 떡이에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잖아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나를 믿으면 영생하리라.
아멘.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어.
우리는 밥을 먹어서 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를 먹으라, 내 아들을 믿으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거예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생명을 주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빛이 어둠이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깨닫지 못해요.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이렇게 또 관주 성경에는 다르게 해석하고 있어요. 깨닫지 못하더라. 그 말씀에 이기지 못하더라. 예, 빛이 이름에 어둠이 못 이겨요. 예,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귀가 도망가는 겁니다. 쫓겨가는 거예요. 왜? 그분은요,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신 여자의 후손이에요. 처녀 몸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리고 그가 약속한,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마귀의 머리통을 박살내는 겁니다. <laughs> 그가 오시니까 마귀의 머리가 꽝 깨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머리가 탁 깨지는 겁니다.
아멘.
마귀는 끝났어요.
아멘.
마귀는 끝났어요. 머리가 깨졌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마귀의 머리를 깨려 오신 겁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너 죄인이야.
아멘.
그래서 너는 죽어. 이렇게 사람들을 종노릇 했어요.
아멘.
마귀가 종으로 끌고 다녔어요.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다녔어요. 우리는 다 마귀의 종이에요. 죄의 종은 마귀의 종이잖아요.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멘.
죄를 범하는 자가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에요. 그런데 아담이 죄를 범했어요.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마귀 말 듣고 따먹었잖아요. 그래서 아담은 죄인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아담으로부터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고 그를 믿으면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밥만 먹으려고 하지 말고 예수를 받아 먹으라.
네.
아멘.
오늘 성찬식 하는 날이에요. 성찬식이란 예수님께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성찬식을 했어요. 밤에 하면 만찬이요, 낮에 하면 성찬이에요. 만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최후의 만찬이라고 그러잖아요. 떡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아멘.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떡을 주시면서 내 몸을, 내 몸이야, 내 살이야. 이것은 내 살이다. 내 몸을 받아 먹으라 말씀하시고 또 식후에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을 마셔라.
네. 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아멘.
언약의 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신 분이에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깨리라. 그를 믿으면 영원히 살리라. 아담이 지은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러 오신 겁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가 죽었다가 산 것은 우리가 산 거예요. 예수만 산 게 아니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가 죽음이 없는 분이, 죄가 없는 분이, 죽음을 모르는 분이 죽음을 경험하신 거예요.
아멘.
우리를 살리려고 그가 죽음을 경험하신 거예요.
아멘.
6시간 동안이나 십자가 나무에 달려 그가 고통하시다가 죽어서 3일 동안 무덤에 계셨잖아요. 우리를 살리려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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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살아나신 거예요.
아멘.
예수는 살아났어요.
아멘.
그러면 우리도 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를 의롭게 여기셨잖아요. 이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주로 믿는 너희도 위함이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에요.
아브라함 같이 너도 예수를 부활의 주님으로 믿어라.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을 가졌잖아요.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부활과 창조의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셔요.
아멘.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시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주여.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아멘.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로 믿으면 우리가 죄를 용서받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에요. 죄는 대속되어야 된다. 대신 죄 없는 분이 오셔서 피 흘려 주셔야 돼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는 분이 계셔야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탕이 있는데.
그래서 죄는 반드시 대속돼야 된다. 누군가 죄 없으신 분이 대신 죄값을 갚아주셔야 돼요.
아멘.
죄값을 갚는 것은 대신 죽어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아멘.
죄값은 죽음밖에 없어요. 다른 것으로 안 돼요. 죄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무섭잖아요. 죄는 죽는 거니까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죽음, 둘째 죽음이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살아서 믿어야 돼요. 살아서 예수를 믿어야 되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믿으라는 거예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에요. 지금 아직 살아있잖아. 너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까 지금 예수 믿을 때다. 지금 믿으면 지금 이 믿음 때문에 천국 간다.
아멘.
과거에 믿은 것 가지고 자랑하지 말고 지금 너의 믿음이 진짜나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아멘.
옛날에 잘 믿은 거 그거 자랑하지 말고 지금도 너 예수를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을 갖고 있느냐?
아멘.
하나님의 믿음을 너 지금 갖고 있느냐? 하나님의 믿음을 갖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을 갖는 겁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부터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아멘.
하나님이 보낸 예수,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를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아멘.
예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셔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대해서 고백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으로 오신 그분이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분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 합격, 너는 복 있는 사람이야. 이 믿음으로 너는 천국 가는 거야. 이 믿음으로 천국 가요. 예수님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하나님이셔요.
아멘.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깜짝 놀랄 만한 거예요. 이 세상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어디까지나 사람이잖아요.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에요. 진짜로 하나님이셔요. 진짜로 하나님이셔요.
아멘.
그러니까 그가 죽었다가 살아나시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보낸 겁니다. 왜? 우리를 살리려고, 마귀를 멸하려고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셔요. 마귀를 불의하니까 그는 심판하셔서 영원한 지옥으로 보내고, 우리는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용서받고 성령 받으니까 천국으로 데려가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천국으로 가면 돼요. 근데 예수 믿지 않고 세례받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가요. 천국은 예수를 믿어야 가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만 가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가는 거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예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들어야 돼요. 듣고 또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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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들어야 돼요. 나 아는데 그만 좀 해요. 나는 아는데요. 다른 말씀 좀 해주면 좋겠는데. 뭘 다른 말을 해. 뭘 다른 말. 예수의 뭐 구원이 따로 누가 구원을 주냐? 누가 구원 주냐? 김성로 목사님, 저 충청 한마음교회 김성로 목사님 16년 동안 부활만 말하는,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만 16년 동안 이 말만 하는 거예요. 계속 설교 시간마다 계속 예수님 살아나셨다. 그가 그냥 오셨다 그냥 가셨겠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그냥 오셨다 그냥 가셨겠느냐? 부활이다, 부활. 모든 사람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는 부활이다. 부활이다. 예수는 부활하셨다. 그를 믿으면 우리도 부활한다. 맨날 이 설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성도가 한 분이 와가지고 사모님한테, 우리 목사님 다른 설교 좀 하면 안 돼요? 맨날 왜 부활만 말해요? 16년 동안 질렸어요, 질렸어요. 그러니까 사모님한테 그런 거예요. 그놈이 은혜 받았대? 은혜 받은 놈이 그런 말 한대? <laughs> 그래. 그놈이 은혜 받았어? 은혜 받은 놈이 그렇게 말해? <laughs> 부활이 천국 복음이에요. 예수님만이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님 부활이 첫 열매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요. 우리를 살리려고 그가 죄인의 친구로 오셨어요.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12절까지는 정확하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왜 그가 죽었고 그가 부활했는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그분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이름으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그를 지극히 높여 죽은 자를 살려가지고 하늘로 데려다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신 거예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모든 천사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모든 사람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영들, 악한 영들, 사단 마귀 귀신들이 예수 이름 앞에 다 무릎을 꿇게 하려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이름으로 오신 거예요. 그 이름으로 오셨어요. 자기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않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으로 오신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갖게 되고, 이 권세는 최고의 권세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하늘나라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영원히 살고 영원히 부자가 되는 겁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 다시는 죽음이 없으니까요. 병이 없어요. 다시는 눈물이 없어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 염려가 없어요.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어야 돼요. 믿어야 가니까요. 믿음으로 가요.
아멘.
왜 요한복음을 기록했냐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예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다. 예수 이름만이 생명을 주는 거예요. 힘이 없을 때 예수님, 예수님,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은 힘을 주는 이름이에요. 독수리처럼 힘을 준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피곤한 자도 곤비한 자도 예수 이름 부르면 샘이 팍팍 나는 겁니다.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확확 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정말 생명을 주려고 오셨어요. 영생을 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 죽어도 살잖아요. 죽어도 사는 겁니다.
힘이 없을 때 예수, 예수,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으로 내게 생명이 넘쳐라, 생명이 넘쳐라, 생명이 넘치는 겁니다. 넘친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산다, 부활한다, 죽어도 살고 나를 믿으면 변화돼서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토록 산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힘들 때 아이고 힘이 없어 이것만 보지 말고, 아, 하나님 말씀이 어디서 힘난다 그러지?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기쁨이요, 예수는 나의 소망이요, 예수는 나의 능력이요, 예수는 나의 건강이요, 예수는 나의 부여요, 예수는 나의 승리요, 예수는 나의 형통이요. 예수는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이에요.
아멘.
모든 것 다 갖고 있는 분이 예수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죠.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보화와 하나님의 모든 지식과 지혜와 보화가 그 속에 다 있다고.
아멘.
솔로몬이 예수를 구하니까요, 그냥 한 보화를 보너스로 주잖아요. 솔로몬보다 더 그렇게 부자가 없다는 겁니다. 솔로몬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를 구했더니, 지혜를 구했더니요, 지혜는 예수예요. 예수를 구했더니 예수를 구했는데요, 구하지 않은 부귀영화를 엄청나게 주고 엄청나게 주고 엄청나게 준 거예요. 예수 안에는 다 있으면 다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빼버리면요, 예수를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예수가 정말 귀한 분이잖아요.
아멘.
우리에게 생명을 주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예요. 정말 귀하고 귀한 분이에요. 아까 목사님 나오셔서 이렇게 특송하시는데 제 설교를 도와주셨어요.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찬송가. 너무 가사가 너무 좋아요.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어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주 안에만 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안 했네. 예수 안에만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안에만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주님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여, 주 안에만 생명이 있네. 주님 앞에 오시오. 어서 빨리 오시오. 주 안에만 생명이 있네. 예수 안에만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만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아멘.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은 생명을 가지고 오셨어요. 사람들의 빛이에요. 진짜 빛이에요. 영원한 빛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것을 말하는 겁니다. 빛이 어둠에 빛이 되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하나님이 오시니까 사람의 모습을 하나님 오시니까 마귀가 도망가는 거예요.
네.
마귀가 알아보잖아요. 하나님을 알아보잖아요. 예수님은요, 마귀를 심판하러 오신 겁니다.
아멘.
마귀가 도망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사망 권세는 깨졌어요. 우리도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성령 받고 승리자가 되는 겁니다. <laughs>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기쁜 소식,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정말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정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예수.